얘들아 봐봐, 우리 마지막 시험 범위 단원이야. 관입과 포획까지만 하면 시험 범위 끝이거든? 먼저 볼게 얘들아. 관입이, 우리 관입부터 할 차례 맞지 얘들아?
네.
어, 관입 볼게 얘들아. 관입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요렇게 원래 암석이 있었어. 원래 돌이 요렇게 있었는데 마그마가 여기를 이렇게 뚫고 들어갔네. 마그마가 밑에서 막 나왔어. 나와서 마그마가 이렇게 뚫고 암석을 지나갔어. 그거를 우리는 관입한다라고 이야기하고, 마그마가 암석을 관입했네. 그 다음에 이 마그마가 굳어서 만들어진 암석을 관입암이라고 부르는 거야 얘들아. 이해됐어?
네.
그럼 얘들아, 이 관입암이라고 하는 거는 마그마가 굳어서 만들어진 거니까 무슨 암일까? 관입암은 마그마가 굳었네. 그럼 화성암.
화강암.
어, 화성암. 화성암. 아, 관입암은 화성암이구나. 그래서 마그마가 상승할 때 암반의 틈이나 지층 사이로 뚫고 들어와서 식어서 된 구조. 요 그림에서 보면 얘들아, 요 그림에서 보면 요 회색 암석을 마그마가 이렇게 뚫고 들어간 거야. 흰색이 그럼 무슨 암인 거야? 관입암. 요거 이해돼?
네.
어. 그럼 그 옆에 거 볼게. 포획이 먼저 뭔지 볼게 얘들아. 얘도 똑같아. 암석이 이렇게 있었네. 암석이 있었는데 마그마가 이렇게 올라왔대. 어, 보이는구나. 마그마가 이렇게 올라왔대 얘들아. 근데 마그마가 위로 올라왔는데 주변에 있던 암석을 녹일 정도의 마그마의 온도는 아니었던 거야 얘들아. 잘 봐봐. 마그마가 올라왔어. 마그마가 올라왔는데 그 마그마 자체의 온도가 주변에 있는 이 암석을 녹일 정도의 온도는 아니었던 거야. 그러다 보니까 마그마가 올라오고 나서 여기에 있던 이 암석이 여기로 쏙 이렇게 들어올 수가 있어 얘들아. 여기로 쏙 이동해서 들어올 수가 있어. 요거를 우리는 포획암이라고 불러. 얘들아, 여기 빗금친 게 포획암인 거야. 알겠지? 여기 빗금친 게 포획암. 그럼 얘들아 잘 봐봐. 생성 순서를 따질 때 생성 순서를 따질 때 얘가 일 번이 먼저 만들어져 있던 걸까? 아니면 이 번이 먼저 만들어져 있던 걸까?
일 번.
일 번이 먼저야? 이 번이 먼저야?
일 번.
일 번이 먼저고 다음에 이 번인 거야 얘들아. 왜냐면 얘들아 봐봐. 원래 암석이 있었는데 원래 암석 원래 암석이 이렇게 크게 있었는데 그 암석의 일부가 얘였던 거지, 얘들아? 근데 이 사이에 마그마가 이렇게 올라왔대. 마그마가 올라왔는데 여기에 있는 애들을 녹일 정도의 온도는 아니었던 거야. 그래서 여기 있던 애가 여기로 쏙 들어올 수 있다고, 얘들아. 그래서 요 동그라미 밑금친 거를 우리는 포획암이라고 부르는 거고, 요 마그마도 나중에 굳을 거잖아, 얘들아. 그치? 그럼 얘들아, 일 번과 이 번이라고 했을 때 뭐가 먼저 만들어졌던 거야? 일 번이 먼저 만들어졌던 거야. 이해돼?
네.
어, 요거 이해되지, 얘들아?
네.
음. 일 번 다음에 이 번. 그럼 요거 봐봐, 요 그림. 여기 회색이야. 여기 회색. 여기는 뭔가 상아색이야. 상아색인데 봤더니 요 회색 물질이 요렇게 쏙 들어와 있네. 얘가 무슨 암이라고, 얘들아?
오.
포획암. 얘가 포획암. 그럼 얘들아 잘 봐봐. 요게 A라고 하고 이 포획암을 B라고 할 때 누가 먼저 만들어진 거야?
B.
어, B가 먼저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A가 굳은 거야. 요거 알 수 있겠지, 얘들아?
네.
음, 그래서 포획이라고 하는 건 마그마가 관입할 때 주변 암석의 일부가 떨어져 나와서 마그마 속으로 유입되는 걸 포획이라고 한다. 얘들아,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
네.
여기까지 시험 범위 끝이야.
와.
그러면 아, 뭐야? 그러면 일단 선생님 종이 하나 뭐 나눠줄 테니까 한번 풀어봐봐, 얘들아. 얘들아, 팔 번 다시 볼게. 팔 번 보면 얘들아, 이거 보기 전에 지은이 왜 왜?
아니, 히스기 갖다 줘요.
응. 팔 번 봐봐. 보면은 우리 저거 풀기 전에 우리 저번 시간에 한번 했었어, 옛날에. 정자극기일 때, 역자극기일 때, 북반구, 남반구 부호했던 거 기억나, 얘들아?
아.
요거 했던 거 기억나? 기억나야 되는데. 어. 얘들아, 정자극기일 때 북반구일, 그러니까 북반구에서 정자극기일 때 부호가 어떻게 됐지? 플러스. 남반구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여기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여기는 플러스. 잘했어, 얘들아. 봐봐. 그럼 잘 볼게. 이제 팔 번 그림 봐봐. 가운데 여기 해령을 기준으로 보는 거야, 얘들아. A를 봤더니 A는 해령에서 막 나오기 시작한 애들이네. 맞아? 까만색이래. 정자극기지, 지금 보니까 얘들아?
네.
그러면 여기서 화살표가 가리키고 있는 방향은 어느 방향인 걸까, 얘들아? 그러니까 이런 얘긴 거야. 지구가 이렇게 있을 때 정자극기는 요렇게 되는 거 맞아, 얘들아? 음. 요때 화살표는 요렇게 그려집니다 라고 했던 거 기억나? 그러면 화살표의 방향은 결국에는 북쪽을 향하는 거네. 맞아?
네.
그러면 여기 A가 나타내고 있는 이 화살표의 방향은 어느 방향이었던 걸까? 북쪽. 아, 이쪽 편이 북쪽이구나. 요거 이해돼?
네.
음. 그럼 얘들아, 동서남북 요렇게 동서남북일 때 북이랑 정반대는 무슨 쪽이야?
서쪽.
남쪽, 남쪽. 그럼 여기는 무슨 쪽이었던 거야? 남쪽. 그럼 봐봐 얘들아. 북을 기준으로 북을 바라보고 오른쪽은 무슨 쪽이야?
동쪽.
동쪽. 그럼 봐봐. 내가 여기서 북을 이렇게 바라보고 오른쪽이 무슨 쪽인 거야?
동.
동쪽. 북을 바라보고 오른쪽이 동쪽이잖아 얘들아.
네.
북을 바라보고 오른쪽이면 칠판 쪽인 거지?
네.
칠판 쪽, 여기가 오른쪽, 동쪽. 그럼 얘들아, 북을 바라보고 왼쪽 여기 편은 뭐지?
서쪽.
서쪽. 요거 방향 이해돼?
네.
요 그림은 얘들아 결국 요거야. 동, 서, 남, 북 요렇게 그려져 있는 거야 지금. 요거 이해돼? 응.
네.
그럼 잘 봐봐 이제. 이거 지우고 볼게. A는 얘들아, A 볼게. A는 지금 정자극기야, 역자극기야?
정, 정,
정작.
어, 정자극기. 그때 복각의 부호는 뭐래?
마이너스,
마이너스래. 얘들아 봐봐. 정자극기일 때 마이너스면 어디에 있는 거야?
남반.
남방.
남반구. B 볼게. B는 지금 역자극기야, 정자극기야? B는?
역자극.
어, 역자극기. 부호는 뭐래? 플러스. 복각의 부호는 플러스. 역자극기일 때 플러스면 뭐라고?
남반.
남반구. 마지막 C 볼게. C는 정자극기야, 역자극기야, 얘들아?
정작.
어, 정자극기. 복각의 부호는 뭐야, 지금?
마이너스.
마이너스. 정자극기일 때 마이너스면 무슨 반구?
남반.
남반구. 아, 그러면 A, B, C 얘네가 만들어질 당시에는 요 해령 자체는 계속 어디에 있었다?
남반.
남반구에 있었구나. 여기까지 이해됐어, 얘들아?
네.
음. 그럼 이제 봐봐. 기역 A의 해양 지각은 생성된 후 남쪽으로 이동했니? 얘들아, 요 해령 가운데 축을 기준으로 요쪽은 왼쪽, 여기는 오른쪽으로 이동하는 거 맞아, 얘들아?
네.
어, 맞지. 그럼 A는, 이 A는 어느 쪽으로 이동하고 있는 거야? 북쪽. 여기 북쪽. 맞아?
네.
음, 그러니까 기역은 틀린 거.
니은은 일단 풀지 말라고 했고, 디귿 볼게 얘들아. A가 C보다 고위도에서 생성된 예. 선생님이 복각 얘기하면서 복각의 크기가 클수록, 크기가 클수록 고위도라 그랬어, 저위도라 그랬어?
오,
고위도. 복각의 크기가 크면 고위도. 그럼 봐봐 얘들아, 지금 문제 디귿 봐봐. A가 C보다 고위도에서 생성된 예. A랑 C 비교해볼게. A랑 C를 보면 얘들아, A는 지금 복각이 몇이야? 마이너스 육십오 도.
육십오 도.
C는 마이너스 육십구 도. 복각의 크기는 어떤 게 더 큰 거야 얘들아?
C.
C가 더 큰 거지?
네.
선생님이 마이너스는 신경 쓰는 거 아니라 그랬어. 얘는 방향만 나타내는 거야. 그러니까 이 값으로 비교하면 A보다 C가 복각이 더 크구나. 그럼 위도는 누가 더 높은 거야 얘들아? A랑 C 중에? C. 복각이 크면 얘들아 고위도라니까? A랑 C 중에 누가 복각이 큰 거야?
C.
C. 그러니까 C가 고위도. 그러면 A가 C보다 고위도이다. 이거 틀린 말이지 얘들아? 맞아? 음. 그럼 얘들아 봐봐. 얘는 이 해령은 계속 남반구에 있는 건 맞아. 그치? 남반구, 남반구, 남반구 계속 남반구에 있는 건 맞지? 근데 봐봐 얘들아. A랑 C 중에 누가 먼저 만들어진 거야? C가 먼저 만들어진 거야. 그치? 그 다음에 나중에 A가 만들어진 거지 얘들아. 그러면 얘는 계속 남반구에 있는 건데 C는 고위도, A는 상대적으로 저위도였지. 그럼 그 얘기는 이 해령이 만들어질 당시는 계속 남반구에 있었어. 얘네들 A, B, C 계속 남반구에 있는 거야. 근데 C가 만들어진 다음에 A가 만들어질 때 이 해령은 고위도로 이동한 거야, 저위도로 이동한 거야? 저위도로 이동한 거야. 요거 이해돼? 넘어가도 돼? 음. 그 다음에 이십 번 한번 볼게 얘들아. 이십 번 그림 가와 나는 서로 다른 두 해령 부근의 고지자기 분포를 나타낸 거래. 한번 볼게 얘들아. 가 봐봐. 가 여기 앞부분 까만 부분 여기는 정자극기래. 정자극기일 때 화살표가 가리키는 방향이 무슨 쪽이라고? 북쪽. 여기가 북쪽. 그러면 정반대쪽 여기는 무슨 쪽일까? 남쪽. 요거 이해되는 거 맞아?
네.
음. 그럼 얘들아 여기는 무슨 쪽일까?
동쪽. 얘들아, 요거는 그거잖아. 지금 요렇게 되어 있는 거잖아.
네.
맞아? 여기가 북쪽, 여기가 남쪽, 그럼 여기는 동쪽. 여기가 그러니까 동쪽. 얘들아, 헷갈리면 내가 북을 바라보고 있을 때 오른쪽이 무조건 동쪽이라니까? 내가 북을 이렇게 바라볼 때 오른쪽이 동쪽. 내가 저 여기 위에서 여기를 바라본다고 해봐. 북쪽을 바라봐. 저기서 북쪽을 바라볼 때 오른쪽은 여긴 거지? 여기가 동쪽. 그럼 여기가 서쪽인 거지, 얘들아? 음. 그럼 볼게, 이제. 기역. A는 B보다 먼저 생성된 얘. 얘들아, A랑 B랑 어떤 게 먼저 생성된 거야?
A. A.
A가 먼저. 왜냐면 여기 해령축을 기준으로 동시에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지, 얘들아?
네.
어, 그거 생각해보면 A랑 B 중에 누가 먼저 만들어진 거야?
A.
어, A는 B보다 먼저 생성되었다. 맞는 말. 니은, B는 서쪽 방향으로 이동하니. 얘들아, 나중에 요 해령축을 기준으로 이 B가 있는 판은 이쪽으로 이동하는 거 맞아?
네.
그게 지금 무슨 쪽이래? 서쪽. 서쪽 방향으로 이동한다. 딩동댕. 디귿, C는 생성 당시 남반구에 위치했 얘. 얘들아 봐봐. C는 지금 정자극기야, 역자극기야?
정자.
지금 정자극기. 복각의 부호 뭐야, 뭐야 얘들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정자극기일 때 마이너스. 무슨 반구 얘들아?
남반.
남반구. 그러니까 디귿도 맞는 말. 정답은 오 번. 그러면 이비에스 얘들아 일, 이, 삼, 사 번만 풀 거거든. 사십오 쪽에 있는 거 이 점짜리. 일, 이, 삼, 사만 풀어봐 얘들아. 그리고 다음 시간에 오 번부터 십이 번까지 풀 거니까 집에서 풀어와봐 얘들아.
네.
얘들아 같이 한번 볼게. 일 번 봐봐. 그림 가와 나는 속성작용에 의한 퇴적물의 변화를 모식적으로 나타낸 거래. 가에서 나 과정에서 일어난 변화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고르래. 얘들아 속성작용에는 뭐랑 뭐가 포함돼?
어.
어, 다짐작용이랑
도.
또 교결작용.
교.
그럼 얘들아 봐봐. 얘는 봤더니 나 봐봐. 나에는 교결물질이 있다는 표현이 있어 없어? 아예 없지. 그럼 가에서 나로 가는 과정은 둘 중에 뭐였을까 얘들아?
네.
다짐작용. 교결작용이었으면 여기에 교결물질이 있다는 표현이 뭔가 되어 있을 거야, 얘들아. 근데 지금 그런 모양, 그런 모습 하나도 없잖아, 그치? 글도 안 써 있고. 그러니까 가에서 나로 가는 과정은 다짐작용이었구나. 그럼 볼게. 기역. 공극의 총 부피는 감소했니, 얘들아?
네.
어, 맞지? 눌렸잖아. 눌렸으니까 부피는 감소. 니은. 퇴적물의 평균 밀도가 증가했어, 얘들아?
네.
맞지? 눌렸으니까 이것도 정답. 디귿. 주로 교결작용이 일어났니, 얘들아?
아니요.
아니지. 다짐작용. 정답은 사 번. 그 다음에 이 번. 그림은 화강암이 풍화침식을 반-, 작용을 받아 만들어진 쇄설물이 퇴적되어 형성된 어떤 퇴적암을 현미경으로 관찰한 모습이래. 이 퇴적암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걸 골라보래. 역암이니, 얘들아? 얘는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역암이라는 거는 자갈이 모여서 굳어진 다음에 만들어진 거지, 얘들아? 이 자갈은 크기가 몇이야?
일점.
이 밀리미터 이상인 애들을 우리는 자갈이라고 하지, 얘들아? 근데 지금 봐봐. 얘는 이만큼이 지금 일 밀리미터래. 그럼 여기 나와 있는 요런 거 봐봐. 요런 애들은 이 밀리미터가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 크기가 이 밀리미터가 안 되지? 그럼 자갈이 모여서 퇴적된 역암이라고 할 수 있어, 없어? 없어. 니은, 퇴적입자 사이의 공간이 교결물질로 채워져 있니? 여기 교결물질이라고 써있지, 얘들아? 그러니까 니은은 맞는 말. 디귿, 구성광물의 모양이 모암인 화강암과 거의 같니? 얘들아, 모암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원래 처음에 있던 암석을 모암이라고 불러. 엄마 같은 애들, 얘들아. 그럼 봐봐. 처음에 화강암이 풍화침식 받은 거래. 그럼 원래 화강암에서 풍화침식 받아서 생긴 애들이 요거란 얘기지, 얘들아? 맞아? 어, 그럼 원래 화강암은 엄마란 얘기지? 그럼 봐봐, 얘들아. 원래 화강암이 있었는데 풍화침식 받으면서 깎였대. 그럼 원래 화강암 모양 그대로 있을 수 없을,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없어. 그러니까 디귿 구성광물의 모양이 모암인 화강암과 거의 같다. 이러면 돼, 안 돼? 안 돼. 정답은 이 번. 삼 번. 그림은 퇴적암을 쇄설성 퇴적암, 유기적 퇴적암, 화학적 퇴적암으로 분류하고 그 예를 나타낸 거래. 봐봐, 얘들아. 봤더니 여기 쇄설성 퇴적암은 나와 있어. 그럼 A랑 B는 화학적 퇴적암이거나 유기적 퇴적암 둘 중에 하나였단 얘기야. 맞아? 음. 그럼 봐봐. 여기 암염이 있대. 암염은 얘들아 증발해서 만들어진 거야. 선생님이 화학적 퇴적암에는 물속에서 서로 침전이 일어나면서 쌓인 애들, 그런 애들 혹은 이렇게 증발해서 만들어진 애들, 암염 같은 애들 있다고 했던 거 기억나?
네.
음. 그럼 요 A는 무슨 퇴적암인 거야, 얘들아?
화학적.
어, 화학적 퇴적암.
그럼 얘들아, 석탄이라고 하는 애는 식물이 죽어서 만들어진 거지? 그럼 얘는 무슨 퇴적암인 거야? 어, 유기적 퇴적암. 그럼 볼게 이제. 기역 A는 화학적 퇴적암이다. 맞지 얘들아? 니은 석회암은 기역에 해당하니? 기역은 화학적 퇴적암에도 속하고 유기적 퇴적암에도 속하네. 이 얘기는 얘들아, 석회암은 화학적 그리고 유기적 퇴적암에 모두 다 속하는 거 맞니? 이렇게 묻는 거지? 선생님이 석회암은 둘 다 속한다고 했던 거 기억나? 그러니까 니은은 맞는 말. 디귿 B는 생물의 유해나 골격의 일부가 쌓여서 만들어진 퇴적암이다. 맞아 얘들아? 어, 맞아. 정답은 오 번. 마지막 사 번 봐봐. 그림은 현무암, 사암, 셰일을 특징에 따라 구분하는 과정을 나타냈대. 봤더니 얘들아, 요 글씨 혹시 잘 안 보이지 얘들아? 그냥 받은 걸로 봐도 돼? 안 키워줘도 돼? 응, 볼게. 그러면 현무암, 사암, 셰일 중에서 첫 번째 질문 봐봐. 암석이 형성되는 과정에서 속성작용 받았니? 라고 물어봤네. 속성작용을 받았다는 거는 퇴적암이라는 거야? 화성암이라는 거야?
퇴적암.
퇴적암이란 얘기야. 맞지? 화성암은 얘들아 속성작용 받을 수 없어. 속성작용 다지, 다져지고 막 시멘트화 작용 때문에 뭉쳐져. 그거는 화성암이 아니라 퇴적암에서만 나타나는 거야. 그럼 보면 얘들아, 현무암, 사암, 셰일 중에서 퇴적암은 어떤 거야?
사암,
어, 사암과 셰일이 퇴적암. 그럼 현무암은?
화성암.
어, 현무암은 화성암. 그럼 봐봐. 암석이 형성되는 과정에서 속성작용 받았니? 라고 했을 때 아니요 라고 하면 얘들아 뭘 써야 되는 거야?
현무암.
현무암. 구성입자의 대부분이 십육분의 일 밀리미터보다 크니? 라고 물어봤어. 사암과 셰일 중에서 십육분의 일 밀리미터보다 큰 건 어떤 거야 얘들아?
사암.
사암. B가 셰일. 문제 볼게. 그러면 기역 A는 조립질 조직이 발달하니? 얘들아 현무암은 세립질이야 조립질이야? 세립질. 조립질이라고 하면 안 돼 얘들아. 세립질. B와 C는 모두 쇄설성 퇴적암에 해당하니 얘들아? B와 C는 모두 쇄설성 퇴적암 맞니 얘들아? 어, 맞아. 디귿 C는 사암이다. 이것도 정답. 얘는 정답이 사 번. 얘들아 오 번부터 십이 번까지 풀어와. 알겠지? 음. 그러면 끝.